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다 맡고 있어서 제가 알던 사람인지 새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올해 저는 여러분이랑 함께 영양학, 또 생화학, 생리학, 생애주기를 가지고 아주 떼굴떼굴 구르면서 한 해를 같이 <laughs> 지내야지 될 최은미라고 하고요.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의 이제 마음가짐과는 다르게 세상이 지금 너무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럴 때 좀 마음을 다잡고 우리는 이제 막 흔들리면 안 되니까 자기 자세를 이제 바르게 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전년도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작년도 이제 과정을 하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멘탈의 변화를 미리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막 슬럼프도 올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막 좌절할 수도 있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올 시점이 딱 보여요. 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런 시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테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감지를 해서 내 이거 바이오리듬이랑 커리큘럼이랑 맞춰서 해나가면 훨씬 공부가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또 큰 부담이라든지 스트레스는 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믿고 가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수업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카페가 있어요. 들어는 보셨죠? 저희 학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건데 <laughs> 웃고 있네. 그래서 영양만점, 위생만점이라고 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아시죠? 제가 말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것을 뭐 제가 여기에다가 꼭 들어가서 뭔가를 남겨라라는 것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 같은 거를 할 때 검색을 해보고 싶어서 이제 따라 들어가다 보면 많은 카페들을 만나요. 예를 들어 생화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의 모임도 있을 수 있고 생리를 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임들에 가보면 카페 활성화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소통을 하면서 이 학업적인 게 아니라 자기 개인의 힘듦, 공부를 하면서 힘든 것들을 잘 해결해가는 걸 제가 보고 좀 부럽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특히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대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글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얼굴 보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 할 수는 있지만 그런 부분들을 자꾸 자꾸 소통을 하면 또 다른 세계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 같고 분명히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 주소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 교재 뒤쪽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작년 이맘때는요, 제가 첫 시간을 이제 돌려봤어요. 봤더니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시작을 했더라고요. 또 올해는 너무 엄청난 바이러스가 이렇게 뒤집어 엎고 있는 상황이라 마음도 너무 무겁고 또 제가 본가가 이제 핫 이슈가 되는 그 장소라 어른들이 거기 계시니까 가지도 못하고 오시라는 말도 못하고 그냥 계속 전화하고만 하고 있어서 되게 힘들어요. 뭐 상황들이 뭐 나빠지는 건 아닌데 분위기상. 그러니까 우리도 불편한 마음은 각자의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차피 올해 여러분들이 여기 왔다고 하는 거는 목표가 있어서 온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하루하루 생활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제가 올해 되게 놀랬던 건 이렇게 합격 수기들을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체계적으로 공부를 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냥 공부만 한 게 아니고 하루를 꼭 어떻게 마무리하겠다는 계획들을 다 세웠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했던 것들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 후배 선생님 되실 분들한테 읽어보라고 올려놓은 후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시작이니까 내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개월에 따라서는 내가 3월에는 어떤 일들을 할지를 어바웃라도 좀 정해놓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괜찮은 방법들이 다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딴 얘기로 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여기 모였으니까 시험에 대한 얘기로 들어가 보자면, 여러분들도 작년에 기출문제 한번 보셨죠? 보셨죠? 그러니까 작년에 수업을 들은 분들도 있고 안 들은 분들도 있는데, 저도 시험 치는 날 저녁부터 이제 문제가 오픈이 돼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어요. 너무 놀란 거예요. 왜 놀랬는지는 작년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다 다른 문제가 나온 거예요. 우리가 다루고 기출에 나왔고 문제풀이 했던 것들이 거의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내가 식기가 좀 있나? 마치 우리 강의를 들으러 와서 듣고 요약을 해서 문제를 제출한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신기하다 그러면서 한 반나절? 잠시 자만했었습니다, 제가. <laughs> 아, 내가 좀, 이제 잘 되고 있나 그랬는데 그게 답이 아니었어요. 뭘까? 뭐 때문에 이렇게 작년 강의 내용이랑 시험이랑 매치가 너무 잘 돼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왜 그랬을까를 보면 그물을 촘촘히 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어디서 나왔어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공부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그렇게 공부를 했다고 하는 거는 강의를 듣는 분들이 힘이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엄청 힘들죠. 고급 역량을 했죠. 생리학해야 되지, 생화학해야 되지, 또 더 깊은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다른 학과의 것도 막 맨날 프린트 갖다 주지.